안녕하세요. 돌아온 요리인. 간만에 왔죠? 거의 2주 넘게 촬영을 안 했었거든요. 먹고 살기도 바쁘고, 뭐 이런저런 일들, 뭐, 솔직히 말해서 좀 귀찮긴 했습니다. 그래서 간만에 돌아왔으니까, 오늘은 뭐 믿음의 수육국밥 한번 먹어볼게요. 어, 뭐 그동안 뭐 제가 없는 동안 뭐 여러분들은 잘 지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뭐 그럭저럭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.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냥 뭐 하루하루 열심히 사는 직장인 한 명이었습니다. 머리는 자고 일어나서 안 감아서 저기 모자를 썼는데요. 뭐 모자도 아주 귀엽고 아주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거 하나 썼습니다. 깍두기랑 집 근처에서 배달시켜 먹었거든요. 음식도 괜찮고 맛있습니다. 배추김치도 적당히 있고 그 다음에 깍두기도 그 약간 달짝지근해가지고 아주 그냥 아삭아삭하니 맛있습니다. 뭐 연말이죠. 벌써 지금 뭐 촬영한 날짜가 12월 24일 수요일이고요. 이렇게 여러분들과 다시 만나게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고 뭐라 해야 될까, 뭐 한편으로는 이제 뭐 해이해진 저의 마음가짐을 좀 되잡는 모습으로 다시 한번 돌아온 저의 진솔한 일상생활을 네, 한번 다시 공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그동안 이 얘기는 했구나. 뭐 하여튼 뭐 그냥 뭐 예, 잘 지내고 계셨으면 좋았겠네요. 뭐 음식이야 뭐 여전히 잘 먹긴 합니다. 근데 뭐 예전만큼 그렇게 막 음식에 대한 그런 뭐 집착 증세? 음식을 막 엄청 많이 먹진 않아요. 그래도 먹을 만큼 먹긴 하는데 영상 찍기도 좀 귀찮고 해가지고 사실은 그냥 먹고 넘겼습니다. 하지만 뭐 이왕 돌아온 김에 또 한번 새 출발하는 마음으로 또 이러다가 말만 이렇게 하고 또 안 돌아올 수도 있지만 약간 방학 숙제 같은 느낌이긴 합니다. 방학 숙제. 그래도 뭐 가끔씩 하면 재밌긴 합니다. 이게 뭐 솔직하게 뭐 영상을 이제 찍고 나서 이제 뭐 편집도 저는 거의 안 하긴 하거든요. 뭐 그냥 녹음하는 수준이죠. 뭐 거의 UCC예요, UCC. 저렇게 저거 봐요. 입에 저거 밥풀 묻히고 저렇게 먹는 유튜버가 몇 명이나 있을까요, 저렇게. 근데 뭐 저는 뭐 그냥 이렇게 먹고 산다. 원래 취지는 <laughs> 요리를 공유하고 같이 나눠 먹는 걸 공유하기 싶었는데, 뭐 그래도 뭐 이제 배달 시켜 먹는 것도 좋아요. 남이 해주는 음식이 제일 맛있죠. 뭐 솔직하게 뭐 감기 조심하시고요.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, 이제. 예, 뭐 잘 지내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. 네.